자, 조민아, 너 때문에 떨어진 예비 1번한테 가서 무릎 꿇고 사과해. 나 때문에 당신의 인생을 망친 것 같아서 죄송하다고. 최소한의 양심이 있으면 그거라도 해라 좀. 물론 안 하겠지만. 자, 여러분, 얼마 전에 조국 딸 조민이 본인은 매우 떳떳하다 해서 논란이 됐던 거 다들 기억을 하실 겁니다. 김어준의 방송에 나와서 이따위 말들을 씨부렸는데, 역시 김어준의 여파가 상당히 컸는지 이 조민의 팬들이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늘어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덤으로 SNS 접겠다고 하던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은 법원의 판단 내용도 업로드를 하는 것으로 보아 이 부녀는 뭔가 그 아버지의 그 딸이라는 그런 말이 딱 어울릴 것 같아요. 엄마, 와이프는 감옥에서 지금 생 고생을 하고 있는데 말이죠. 난 참 이 집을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조국 전 법무부 장관 딸 조민 씨가요, 유튜브 방송을 통해 공개 행보를 본격화한 가운데 그의 SNS 팔로워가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어서 눈길을 끈다고 합니다. 9일 오전 10시 기준 조 씨의 공식 인스타그램 팔로워 수는 10만 3천여 명. 지난 6일 김어준의 방송 출연 전에는요, 팔로워가 10,000명이었다는 점을 고려를 하면 사흘 만에 9만 명이나 증가한 셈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뭐 일상 사진이나 그런 것들이 올라와 있는 것 같기는 한데요. 아니, 그래 뭐 인스타그램을 하는 것까지야 뭐라고 할 수는 없지. 그러나 법원이 이 사람의 모든 스펙이 잘못됐다고 판결을 내렸고 그간 의사가 되기 위해서 수많은 부정을 저지른 게 다 밝혀진 상황인데 뭐를 잘했다고 떳떳하다는 방송을 김어준을 등에 업고 씨부리며 관종도 아니고 말이야. 당신 때문에 피해를 본, 어쩌면 의사가 될 수도 있었던 당신 바로 뒤에 있던 사람, 그 사람한테 미안하지도 않냐? 아니, 이놈의 집안은요, 자숙이란 단어를 아예 모르는 건가? 뭐를 잘났다고 인스타그램 조용히 그냥 하면 될 것이지. 당당하다느니 떳떳하다느니 별 욕을 처먹으려고 발악하는 것도 아니고, 대한민국의 청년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모든 이들에게 미안함을 가져도 모자랄 판에 존나 잘 먹고 잘 사는 이런 사진들을 올려버리면 욕먹을 건 몰랐니? 가혹하다 뭐하다 말을 또 하던데, 야이씨, 가혹은 당신 가족이 대한민국 취업 준비생들, 의사가 되려고 피땀 흘려서 노력을 하고 있는 평범한 사람들에게 한 몹쓸 짓들이 가혹한 행위지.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부모가 지금 유죄가 떠서, 자녀 입시 비리 유죄가 떠서 한 사람은 빵에 쳐 들어가고 한 사람도 지금 1심에서 유죄 판결을 받은 판국에 너는 왜 떳떳하냐고, 너는 왜 당당하냐고. 그렇게 떳떳하면 본인 엄마 아빠가 재판을 받는 법정에서 뭐라고 한마디라도 씨부리든가 왜 아무 말을 안 했다라는 그런 기사가 뜨는 거지?
당당하다면서 왜 엄마 재판에서 증인 출석 다 해놓고 증언을 다 쳐 거부하고 앉아있냐고. 조국도 마찬가지야. 왜 침묵해? 아니 슈바 당당한데 왜 입을 다물고 있냔 말이야, 법정 재판에서. 그리고서 하는 말, 어머니 얼굴을 여기서 본다라면서 또 감정에 호소하면서 울고나 있고. 아니 그게 우리들 죄냐고. 정경심 교수가 법정에 서가지고 못 볼 꼴을 지금 보고 있는 게, 당신 가족들이 지금 법정에서 못 볼 꼴을 보고 있는 게, 처벌을 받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이 우리 국민들 잘못이 아니잖아. 당신 패밀리들이 온갖 비리를 저질러 놓고 국민들 상대로 구라치다가 걸려가지고 이렇게 된 걸 왜 울고 짜고 국민들한테 감정에 호소하고 이 옌병을 떨고 있냐고. 뭔 상황이냐 도대체 이게. 아버지도 어머니도 딸도 초질관 같은 자세로 자꾸 억울하다는 듯 뭔가 문제가 있다라는 듯 과하다는 듯 씨부리는데, 진짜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라는 그 옛말이 틀린 게 하나 없어요. DNA는 절대로 속일 수 없다라는 말도 맞는 말인 것 같고, 조민이 김어준 방송에 나와서 이런 말도 했었잖아요. 본인 주변 사람들이 자기는 의사 자질이 충분하다고 했다고. 이거 진짜 개 쌉소리가 아닐 수가 없는데, 역시나 이 조민의 말에 현직 의사들이, 의사협회가 많은 반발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기사 보세요. 노환규 대한정맥통증학 회장, 전 대한의사협회 회장은 6일 SNS에 조민 허위 논문, 조작된 표창장과 경력 등을 이용해 부산대 의학전문대학원에 입학을 함으로써 예비의사의 길에 들어드는 과정에서 부정한 방법들이 동원됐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이 사실이 그간의 조사를 통해 명백히 드러난 상황임에도 여전히 예비의사 신분을 유지하고 있다. 조민의 의전원 입학 과정에서 그 가족이 벌인 다수의 범죄 및 비윤리적 행위는 예비 의료인에게 요구되는 높은 수준의 윤리적 기준은커녕 사회인으로서 가져야 할 최소한의 윤리의식조차 없음을 보여줬다. 예비 의료인에게 요구되는 최소한의 윤리 수준을 크게 위반한 자가 여전히 예비 의료인의 자격을 유지하고 있다는 것은 중대한 문제가 아닐 수 없다. 조민의 퇴교 조치를 해당 교육기관에 강력하게 요구를 한다. 또 한 분, 임현택 대한소아청소년과 의사회 회장도 의사생활 몇십 년간 한 나도 아직 환자 보는 게 두려울 때가 많다. 그런데 인턴 1년, 페이닥터 1년 남짓한 아이가 자기가 의사 자질이 충분하다고 한다며 비판을 날리기도 했어요. 이봐, 이렇다고. 같은 의료계에서도 이런 날선 비판들이 있는데 조민은 어째서 아직도 예비 의료인 자격을 스스로 손에서 놓지 못하고 있냐고. 일말의 양심이 있으면 그러면 안 되지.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버지인 조국도 진짜 가족 채팅 내용들이 모든 언론에 뿌려졌음에도 얼굴에 철판을 깔고 당당하더만 진짜 똑같습니다. 딸도. 조국도 이번에 판결문을 뜨고 그랬잖아요. 겸허히 받아들이는데 항소를 하겠다고. 슈바 겸허히 받아들이는데 어떻게 항소를 해. 이 엠병을 진짜. 이 말은 여러분, 들키지 않았다면, 아무 잘못도 드러나지 않았다면 끝까지 모르쇠 했을 사람들이라는 소리입니다. 이 조국 일가의 윤리관이 참 대단해요. 대단해.
가족 전체가 지금 범죄를 저지르고 거기에 가담을 했는데도, 그리고 부정한 혜택을 받았음에도 예병할 거 죄송한 마음이 1도 없고 지들한테 뭐 가혹하다 이딴 개 쌉소리만 지껄여대는 게, 야 진짜. 여기도 기사 이거 하나 보세요. 의사 자질이 충분하다고 조민이 입을 털었었는데 막상 까보니까 의전원 장학금 탈 때 특정 과목에서 꼴등을 했답니다. 아니 자질이 충분한데 어떻게 과목에서 꼴찌를 해? 말이 됩니까 여러분? 꼴찌를 내놓고서 자질이 충분하다는 말은 또 어떻게 입 밖으로 꺼내는 거야? 인간적으로다가 내가 어떤 특정 과목에서 꼴등을 하면 내 자질이 충분해, 나는 괜찮아 라는 소리가 나옵니까? 나는 안 나올 것 같은데? 장학금을 받을 때에도 정경심 교수 말하는 거 보세요. 조민이 부산대 의전원 장학금 이번에도 본인이 탄다며 부산대 의전원 교수가 조용히 말해줬다고. 이봐, 2017년 3월 16일 조민 씨는 가족 채팅방에 부산대 의전원 노환중 교수님이 장학금을 이번에도 제가 탈 건데 다른 학생들에게 말하지 말고 조용히 타라고 말씀하셨음 이라고 메시지를 보냈고, 이에 정경심 전 동양대 교수가 오키 애들 단속하시나 보다, 절대 모른 척해라 라고 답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조민은요 총 3차례에 걸쳐서 예엠병할 거 남들은 한 번 받기도 힘든 그 장학금을 꼴등을 쳐 하고서도 3번이나 받았다고 해요. 총 600만 원이나. 이런 거 예엠병할 비리 아니냐고요. 부정 아니냐고요. 조민아, 주댕이가 뚫렸으면 떳떳하다 당당하다라는 말만 하지 말고 이런 재판 내용에 대해서 첫 얘기를 좀 하라고요. 제발. 오죽했으면 재판부에서 이번 조국에게 판결을 내릴 때 이런 말을 했습니다. 피고인은 법정에 이르기까지 객관적인 증거에 반하는 주장을 하면서 그 잘못에 여전히 눈을 감은 채 진정한 반성의 모습을 보이지 않는다. 피고인에게 그 죄책에 상응하는 중한 처벌이 불가피한 것으로 판단이 된다. 이봐, 얼마나 개망신이냐 이게. 전 정부 민정수석에 법무부 장관이었던 사람이 이게 뭔 개망신이냐고. 인정을 안 합니다. 인정을. 객관적 자료가 있는데도. 이러니 그 딸도 인정을 안 하고 떳떳하다는 망언을 싸지르죠. 자, 조민아, 너 때문에 떨어진 예비 1번한테 가서 무릎 꿇고 사과해. 나 때문에 당신의 인생을 망친 것 같아서 죄송하다고. 최소한의 양심이 있으면 그거라도 해라 좀. 물론 안 하겠지만. 오늘의 샤인튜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영상 공유는 세상을 밝히는 힘이 되니까 꼭 공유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